자, 이번에 할 스팀 공포게임이죠. TERRORO라는 공포게임이고요. 한글 패치는 막센님의 한글 패치로 받아왔습니다. 자, 바로 해볼게요. 스타트. 어?
Pablo, te estoy preparando la cena. Ya casi voy a terminar.
너 방송하는구나.
Este TikTok va a ser un éxito. ¿Me ayudas a poner la mesa mientras lo termino?
음식 식탁 차리는 거 도와달라고? 테이블 세팅? 아, 그래, 뭐 방송이 잘 나가면 도와줘야지 뭐. 어, 일단은 커플, 커플인가 보다. 자기야, 근데 무슨 방송해? 나 좀 나와도 되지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괜찮은 거야 이거? 커플 나와도 되는 거야 이거? 근데 우리나라는 이런 거 나오면 진짜 큰일 나잖아. 근데 해외는 괜찮나? 이렇게 남친 지나다니는데 방송 다 하죠. 어, 자기야, 갑자기 밥을 어디서 준비했어? 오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밥 먹자 일단. 아, 근데 좀 맛이 좀 별론데 이거? 이거 뭐야?
¿Te gusta lo que te he preparado, Pablo?
내가 널 위해 준비한 게 마음에 들어, 파블로? 아, 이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요리가 아닌데?
Oh, bueno, la próxima vez me esforzaré más.
그래, 다음엔 조금 더 준비해줘.
Bueno, tengo algo de sueño. Voy a subir a acostarme. Tú deberías hacer lo mismo.
점점 자는 게 늦어져?
Se está haciendo tarde.
그래, 알았어. 같이 자자. 자기 너무 느리다. 나 먼저 갈게. 아니, 아니고. 집이 엄청 넓은데? 여기 잠겼네? 아, 거기야? 방송으로 성공했나봐. 집이 되게 좋아. 잘까? 아, 뭐야. 아침, 아침이구나. 아, 피곤해. 몇 시야 지금? 로로와 대화하자. 몇 시냐? 어, 나랑 비슷하게 일어났어. 로로, 로로인가 보네? 제 이름이. 로로.
Dime, Pablo.
오늘 밤은 장난의 밤이야.
¡Qué atrevido, señorito Pablo!
참 대단한 파블로 양 납셨네.
Jejejeje.
<laughs> 별거 없나 본데?
Anda, ayúdame a preparar la mesa.
오늘은 뭘 준비했을까? 자기야, 오늘은 뭐야? 아! 아! 이거 어제 그거 아니야? 아! 오늘은 괜찮은 거 준비한다며. 똑같은데 이거? 그러니까 똑같은데? 아, 맛없어. 아! 아, 맛없어. 자기야, 이거 어제 그건데 남은 거 아니야 이거? 마치 카레 마냥 그런 거 아니냐고. 약간 숙성해서 맛이 조금 더 올라갔나? 에? 뭐야? 왜 그래? 자기야! 아니 잠깐만. 분위기가 바뀌었어. 문 소리 들린다. 칼, 칼 가는 소리 들리지 않아? 자기야. 자기야, 기다려봐. 나 무기 좀 챙길게. 야, 무기다. 문이 안 열려. 야, 요런 거라도 하나 듣자. 요런 거 하나 들어.
자기야! 자기야! 어, 뭐야?
Perdona, Pablo, no quería despertarte.
자기 뭐해? 무슨 일이 일어났어?
Estaba preparando un TikTok y sin querer se me cayó el vaso.
틱톡을 준비하던 중에 실수로 유리잔을? 아, 조심하세요, 자기야. 난 다시 잠자리에 들 거야.
Gracias, Pablo, te quiero.
어, 파블로 사랑해. 아니, 위험하잖아. 내가 지켜줘야 되잖아. 그래서 들고 가는 거지. 난 다시 자야겠다. 아, 별거 아니었네. 난, 난 또 누가 들어온 줄 알았지, 침입자가. 위험한 상황이잖아. 다시 자볼까? 아니, 근데 이건 왜 열려있는 거야? 여기로 침입했잖아, 누가 봐도. 그치? 또 열두 시야. 아, 진짜 칼 같네. 아, 이거 원래 열려있었나? 오늘 아침 먹으러 갈까? 로로, 로로, 뭐해?
Dime, Pablo.
좋은 아침이야.
Te estoy preparando algo muy rico.
아주 맛있는 것? 어? 좀 기대도 해봐도 될까?
Pronto estará listo.
어제 남은 거 아니지?
Prepara la mesa mientras acabo, cariño.
알았어. 똑같은 거면 엎을 거야. 근데 이거 뭐 하는 거야? 너 무슨 방송하니? 그냥 대화하는 건가? 약간 요리 방송 같은 거 하나? 과연. 아! 아, 자기야. 나 오늘 똑같으면 엎은다 했지? 자기 오늘, 자기 요리 유튜버인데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? 와장창. 나, 나 배고파서 참는다. 로로. 어이.
Dime, Pablo.
뭐야, 아침이라고? 음식을 너무 많이 먹으면 날 죽일 것 같아.
¡Qué atrevido, señorito Pablo! Jijijijiji.
히히히히히. 뭔가 웃는 게 이상한데?
Anda, ayúdame a preparar la mesa.
그래서 테이블 준비를 도와줘.
La comida que te he preparado hoy te va a encantar.
약간 뭔가 억지로 먹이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어, 이상해. 자기야, 준비 다 했어. 이거 사실 그거 아닐까? 여기에다 뭐 탄 거 아닐까? 계속 같은 것만 나오고. 자기야, 내가 먹는 게 그렇게 멋있어? 왜 자꾸 날 쳐다봐? 자기 안 먹고? 좀 이상해. 어? 아, 진짜 새벽 세 시에. 어? 잠깐만. 방금 문 열리는 소리 났는데? 여기? 아닌가? 뭐, 뭐야? 거울이야? 아! 아, 씨, 깜짝이야, 씨. 아, 뭐야? 아니, 나 이, 거울이 너무 이상해. 그래가지고 눌러봤는데. 아, 깜짝 놀랐네. 아, 씨. 아, 씨. 깜짝이야. 아니, 너, 거울이 되게 물처럼 일렁거리는 거야. 근데 가까이 갔더니 뭐 눈 같은 게 있어가지고. 자기야. 자기야, 나 이상한 거 봤어. 나 너무 무서워. 나 진짜 무기 챙길게.
자기야. 어? 아, 또.
Perdona, Pablo, no quería despertarte.
아니, 뭐 하는데 이 새벽에. 네가 지금 이 시간에 틱톡을 하고 있다는 게 믿겨지지 않아 라고 하면 안 되겠지? 아, 잘못 눌렀다.
Vuelve a la cama, te prometo que no haré más ruido.
침대로 돌아가. 더 이상 소음을 내지 않겠다고 약속할게.
Termino este TikTok y subo a dormir contigo.
틱톡만 찍고 자러 간다고? 넌 너무 틱톡에 집착하고 있어. 이건 좋지 않아. 소셜미디어에 요리하는 모습을 녹화하는 것 외에는 하지 마.
Pablo, eso no es así. Yo a ti te quiero, pero sabes que soy feliz haciendo TikToks y cocinando para ti.
행복해 한다는 사실. 근데 사실 얘 이 집이 틱톡으로 번 집이면은 이 단조로움을 끝내야 해.
No, Pablo, no te vayas.
이런 말 하기도 조금. 어? 뭐야? 집을 떠나래. 자기야, 미안. 울지마. 안 떠날게. 울지마. 어? 라고 할 줄 알았냐? 그냥 도망가, 씨. 얘 좀 이상해. 어디로 가? 여기다. 어. 뭐야? 아니, 이상하다니까? 봐봐. 와, 내 촉은 틀리지가 않아. 이 미친. 날 어디로 끌고 가는 거야? 근데 여자 힘 개세다. 성인 남성을 그냥 끌고 가네. 자, 자기야, 나, 나 어디로 끌고 가는 거야? 어, 여긴 지하실? 왜 해외는 항상 지하실이 있는 거야? 아, 족쇄 찼다. 큰일 났는데? 어떻게? 화면 오른쪽에 저 마이크 보임? 어, 어, 어. 아니, 이 미친. 갈 수가 없어. 잠깐만, 여기 한번 둘러보자. 일단 여기 벨이 하나 있고. 어? 아, 잠깐만, 이걸로 던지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안다. 야, 지금 닿는 건 요거밖에 없는데?
Ahora mismo voy, Pablo.
아, 이걸로 부르나봐. 자기야.
Ahora mismo voy, Pablo.
자기야, 나 화장실. 아니, 밥 말고 나 화장실 급해. 아, 이거 또 그거 아니야? 에이, 와장창 진짜, 씨.
Te he traído algo de comer, cariño.
이 맛없다고. 먹어야지, 배고프니까. 자기야, 나 화장실 급해. 자기야? 자기야, 나 나올 것 같아. 자기야. 화장실 제발. 자기야! 자기야, 나 나올 거야. 나 여기 싼다, 진짜? 소용없네. 아, 이거 어떡하지? 아, 이걸 부숴볼까? 이게 아까부터 지지직거리거든? 이거 어떻게 부수지? 어? 뭐야. 유리 깨졌어. 치워줘. 나 그릇 깼어.
Te he traído algo de comer, cariño.
아, 자기야, 나, 나 근데 진짜 화장실 급한데? 이거 불 나가면은 왠지 얘가 전등 갈아주러 올 것 같거든? 그때 접시로 내리치는 거야. 어때? 내가 살려면 어쩔 수 없지.
Te he traído algo de comer, cariño.
야, 야, 이 미친년아. 야! 일단 다 먹어. 나 안 풀어주면 자기 틱톡 영원히 못 찍게 계속 부른다? 앞으로 나 계속 챙겨줄 수 있어? 그래도 밥은 잘 챙겨주네. 어? 들어진다.
아! 오, 됐다. 자기야, 불 꺼졌어. 나 너무 무서워. 자기, 불 꺼졌다고. 자기야, 나 너무 무서워. 꺼졌다고, 불. 나 너무 무섭다고. 빨리 와달라고. 자기, 나 여기 계속 살 거면, 어? 나 백칠십만 원짜리 레고 한정판 사줘야 된다. 나 여기서 심심하잖아. 그거 찾을 수 있어? 나 그거 한 달마다 요구할 거야. 나 불 꺼져서 너무 무서워.
Oh, vaya, parece que se ha vuelto a fundir la bombilla.
이때 쳐. 주먹으로 쳐버려. 어. 밀어, 밀어, 밀어. 뭔데? 그래. 아니, 이거, 이거를 묻어서. 아, 지금, 잠깐만, 열쇠 주워. 이 거리에서 떨어져서 저렇게 된다고? 실화야? 이, 뭐야, 한 오십 센티미터 되겠다. 어? 거기서, 어! 너 죽은 거 맞아? 가도 되겠지? 야, 나 꼈어. 잠깐만. 자기가 나, 내 발목 잡고 있는데? 아, 휴, 됐다. 문 닫아. 미친 곳을 탈출하는 거야. 경찰에 전화하라고? 아니, 나가야지. 뭔 경찰에 전화요. 여보세요? 경찰이죠? 여기 미친년이 절 가뒀어요. 여보세요? 아. 오, 미친. 야, 여기로 못 가잖아. 잠깐, 잠깐, 어떡하지? 나갈 수 있나? 아까 거기 만약에 탈출이 안 되면은 이 층에 거기 문 열린 데 있잖아.
Pablo, no te
거기. 씨. 아, 저 미친년. 아, 근데 솔직히 내가 이길 것 같은데? 어! 어! 야, 왜 이렇게 빨라, 얘?
Pablo, vuelve al sótano.
야! 에, 이 층, 이 층, 이 층. 에! 야! 야! 야, 밀어, 밀어, 씨. 아! 안 열려. 아! 그냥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여기 앉아서 게임하고 있으면은 봐주지 않을까? 뭐야, 이거? 비밀번호? 페이페이뱅크. 그래, 나가는 김에 우리 자기 그 은행에 있는 돈 좀 빼자. 요, 요거는 찾으면 하고. 어? 여기 열린다. 야, 여기다. 도망가! 도망쳐. 어?
Pablo, no te
야, 얘가 이렇게 온다. 그러면 한 바퀴 돌아야 되나 봐. 그러니까 열심히 하는데. 열렸다. 잘 있어. 어! 어이씨. 왜 이렇게 빨라, 쟤? 야, 이 미친년아! 나 간다. 또라이년.
개무섭네 저거. 씨. 끝까지 쳐다보는 거 봐. 사이코패스 같아. 막상 나와보니까 밖은 너무 무섭고 추워. 다시 들어갈까? 미안하다고 사과하면 되잖아. 나 무릎 꿇고 미안하다고 사과할까? 이렇게 따뜻하고 큰 집이 있는데 내가 이렇게 고생해야 돼? 미안해 자기야. 입 다물고 살게. 자기 새벽에 그릇 깨면 내가 치워줄게. 어? 경찰! 아저씨! 내가 신고한 그 경찰인가? 어? 아니 자기야? 자기 투잡해?
Sube al coche, Pablo. Tienes que preparar la mesa.
아니 투잡 뭔데? 자기야 사실 장난인 거 알지? 자기 요즘 너무 심심해서 장난쳤어. 자기 너무 심심해가지고 나 몰래카메라 준비했거든? 요즘 몰래카메라가 유행이잖아, 그치? 어? 아, 자기야, 어? 아, 자기야. 남친탕, 남친 스프. 설마 내가 먹은 게 남친 스프 뭔데? 아니 어쩐지 내가 먹은 게 다 뭔가 울긋불긋한 그런 게 있었단 말이야.
¿A dónde te crees que vas?
어, 뭐지? 끝이 아닌데? 자기야.
Pablo, te estoy preparando la cena. Ya casi voy a terminar. Este TikTok va a ser un éxito.
어? 뭐지?
¿Me ayudas a poner la mesa mientras lo termino?
식탁 차리는 거 좀 도와달라고? 어? 콜라 위치가 바뀌었다. 뭐야? 끝난 게 아닌가? 아니면은 바로 그냥 시작된 건가? 자기야 나 무서운 꿈 꿨어. 나 호해줘. 무서운 꿈 꿨다. 라고 하면서 안심시키고 뒤에서 머리 깨. 이렇게 접시로 깨버려. 얘는 사람 천성은 변하지 않거든? 아니 대체 뭘 찍는 거야? 뭐 아무것도 없는데? 에! 에! 전남친 스프! 에! 나 안 먹을래 자기야. 이거 너무 나 안 먹어. 안 먹어 나. 준비한 게 마음에 든다고? 맛이 이상해. 나 이거 뭐, 뭔지 알아. 나 재료 뭔지 알 것 같아.
Oh, bueno, la próxima vez me esforzaré más.
아 설마.
Bueno.
어쩐지 자기가 안 먹은 이유가 있었어. 봐봐. 나만 먹었어. 이거 봐봐. 얘는 안 먹었음. 와, 이 미친. 어쩐지 니 안 먹더라. 어? 내가 알아봤다 내가. 내가 알아봤다고. 어깨빵에 씨. 어딨어? 야, 니 전남친 어딨냐? 전남친 어딨어 고기? 어? 어? 잠깐만 다르다. 오늘은 내가 요리할게.
¡Qué atrevido, señorito Pablo! Jijijijiji.
아, 대화가 조금씩 다르네.
Anda, ayúdame a preparar la mesa.
와, 절대 요리 못하게 하는 거 봐. 요리가 이미 완성돼 있어. 또 다른 남친이 생기는 거지. 또 다른 남친이 생겨서 내 전남친 스프를 먹여주는 거야. 계속 이게 반복되는 것 같은데? 아, 어, 야, 너 먼저 먹어봐. 먼저 먹어봐. 나 너 먹으면 먹을게. 먹어봐. 내가 퍼줄게. 자, 자. 절대 안 먹죠? 먹어. 야, 먹어봐. 아, 해봐. 내가 넣어줄게. 자. 절대 안 먹는 거 봐, 쟤. 어쩐지 나 계속 쳐다보더라. 이상했어. 얘는 요리를 어디서 준비를 하는 걸까? 항상 새벽에 준비하는 거 아니야, 사실? 야,
Dime, Pablo.
나 오늘은 저녁으로 케밥이 먹고 싶어.
¡Qué atrevido, señorito Pablo!
야, 절대 안 해주네.
Jijijiji.
히히히히.
Anda, ayúdame a preparar la mesa. La comida que te he preparado hoy te va a encantar.
점점점. 이 미친년 살인자예요, 여러분. 여러분, 이거 라이브 맞죠? 이 미친년 살인자니까 신고 좀 해줘. 어? 나 위험해, 너무. 나 무서워. 여러분, 내 말 들리지? 못, 못 가게 막아. 막아. 어, 자기, 자기야. 자기 쌩얼 보인다. 자기야, 자기 쌩얼 보여. 야, 의자 빼, 뒤로. 나 케밥 먹고 싶단 말이야. 케밥. 야, 나 케밥 먹고 싶다고. 케밥. 나 안 먹어. 에, 안 먹어, 안 먹어. 에이, 강제로 먹는데? 야, 이때야. 탈출해. 이 용기 없는 놈. 탈출하라고. 멀리서 살짝 볼까? 자기 뭐해? 어! 어!
Perdona, Pablo, no quería despertarte.
아, 들켰다. 내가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. 난 다시 자러 갈게.
Gracias, Pablo, te quiero.
좀 착하게 하면은 얘도 조금 봐주지 않을까? 자기야, 오늘 배달시켜 먹자. 어? 아, 다르다. 나는 당신을 낭만적인 산책으로 초대할게.
¡Qué atrevido, señorito Pablo!
아, 절대 안 한다, 얘.
Jijijiji.
그냥 무시하네. 자기야, 오늘 외식. 배달. 나 국밥 땡겨. 야, 이제는 내가 누르지도 않았는데 지 스스로 왔네. 완전 노예가 됐구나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